구독해줄 거지? 차라리 이 무지개랑 같은 팀 되면 좋겠다. 빨간 맛. 아, 또 파랑 맛이야. 패배의 무지개랑 같은 팀이야. 뭔가 느낌 좋은데? 뭔가 느낌 좋아요. 아이템 다 먹고. 나 집 안 지킨다. 너네 알아서 해. 너네 알아서 해. 나 이제 집 안 지켜. 난 이제 집 지키는 게 뭔지 몰라. 너네가 알아서 해. 간다! 잘 있으렴. 안녕! 봐봐, 또 돌격하는 것 봐. 애들을 배려해줄 필요가 없어요. 얘네는, 저 이것 봐! 얘네는 진짜 배려해줄 필요가 전혀 없어. 나 혼자 알아서 잘 먹고 잘 살면 돼. 부들부들. 얘네한테 잘해줄 필요가 없어. 자, 이거 먹고. <laughs> 뭐야? 나한테 오지 마. 북은 무서워요. <laughs> 북은 무서워요? 잠깐만요. 봐봐, 내가 안 하면 누군가 한다니까? 내가 안 하면 누군가 하게 돼 있지. 그리고 그 누군가가 내가 아니길 바랄 뿐. 잘 지키렴. 안녕. 아! 난 이제 더 이상 집 지키는 개가 되지 않을 거야. 너희는 아무리 내가 잘 지켜줘도 나가서 다 죽고 아무도 신경조차도 쓰지 않지. 난 내가 알아서 산다. <laughs> 가자. 에메랄드 열심히 모은다. 이것 봐, 내가 안 해도 누군가 열심히 해요. 내가 안 하면 다른 사람이 해. 내가 안 해야 다른 사람이 해. 부들부들. <laughs> 부들부들. 아, 악마의 속삭임 같아요. 내가 안 해야지 다른 사람이 한다고. 아, 10초 기다릴까? 잠깐만, 여기서 기다리자. 10초, 10초만 기다릴게요. 5, 4, 3, 2, 1. 좋았어. 가자. 죽지만 말자. 저기 침략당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? 사방천지로 우리 집에 들어오라고 길을 뚫어놔, 애들이.
자, 에메랄드 벌써 3개 모았죠? 나만 살면 돼, 진짜. 나만 살면 돼. 너 집 지켜. <laughs> 넌 집 지키라고. 난 더 이상 집 지키지 않을 거야. 부들부들. 좋았어. 이렇게 4개. 에메랄드 4개 모았고요. 우리 집 침략당한다, 얘들아. <laughs> Good. 밀치기인가? 얘 칼? 자, 이렇게 해서 에메랄드 4개로 흑요석 사볼까? 그냥 나를 위해서 쓸 걸 그랬나? 그래도 팀이니까. 라고 말하다가 또 후회할 것 같아. 얘네는 팀이 아니야! 이러면서. 후회할 선택을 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봐준다. 그래도 한번 내가 해준다, 한번. 에이, 내가 한번 이거 해준다. 내가 한번. 레드 침대 벌써 부서졌다고? 내가 한번 이걸로 보호 한번 해준다. 정말. <laughs> 여기도, 야, 비켜! 비키라고. <laughs> 이 정도는 내가 해줄 수 있지. 그래. 이제 너네 집 지켜. 내가 에메랄드 가져올 테니까. 내가 에메랄드 가져올 테니까 집 잘 지켜라 준다, 너네. 죽어있으면 안 된다. 그렇지! 그거야! 그렇지, 그거야. 아, 쟤 에메랄드 훔치러 간다. 저거 내 건데. 저거 내 건데. 이미 먹혔잖아. 아이, 아까워. 아이, 아까워. 24초 기다릴까? 옐로우는 진짜 <laughs> 옐로우는 진짜 거의 아무것도 안 해. 좀 여기 있을까? 잃을 것도 없는데? 저 몇 초지? 8초다. 7, 6, 5, 4, 2, 1. 좋아. 그리고 여기 것도 먹고 도망가. 도망가. 제발 잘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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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따라오니? 따라오니? 뒤 좀 부탁한다. 뒤를 부탁한다.
왔다. 죽였나? Good. 야, 너 잘하는구나, 무지개. 헉! 그린 침대 부셨다. 야, 우리 팀 잘한다! 우리 팀 잘한다. 화이팅! <laughs> 이제 이기는 건가? 우리 팀 잘한다. 화이팅, 화이팅! 내가 열심히 가져올게, 얘들아. 우리 팀 정말 잘하고 너희 최고야. 우린 최고의 팀워크를 가지고 있어. <laughs> 우리 팀 최고. 화이팅, 화이팅. 2, 1. 좋아. 위에 있는 것까지 먹어주면 흑요석으로 전부 다 둘릴 수 있어요. 냠냠. 맛있다. 자, 이제 흑요석으로 마저 방어해주러 갈까? 아무도 우리 팀을 이길 수 없어. 아무도! 아무도! 가자! 4대 4대다 진짜 우승 한번 해보자. 이 팀 좋거든요, 지금? 팀 느낌 좋아. 팀 느낌 so good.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자, 요거 흑요석 설치를 해주고 여기도 얘는 막았으니까 <laughs> 우리 팀은 아무도 이길 수 없어. 왜냐? 내가 보호하고 있거든. Good. 아, 진짜 이겨보자, 진짜. 진짜 한번 우승 한번 해보자. 우리 팀아. 진짜 우승 한번 해보자. 우승 그거 좋잖아. 짜릿하잖아. 우리도 이길 수 있잖아. 한 번만 해보자. 여기도 설치해주고. 자, 그러면 아이템 업그레이드 한번 해줄까? 철 이거 있을 텐데. 요걸로. 자, 가자. 도구 철갑바로 업그레이드 해주고, 다음에 블럭 좀만 사주고. 좋았어. <laughs> 이길 수 있을 것만 같아. 옐로우만 부수면 되는데? 우리 팀이 좀 잘하는 것 같거든요, 뭔가? 레드는 이미 탈락했고 이제 옐로우만 부수면 되는데. 그 에메랄드 아무도 안 먹었네, 게이트. 두 개나 쌓여 있었잖아. 그렇다면 위에도 두 개? 그럼 총 4개? 아, 이건 누가 먹었나? 아까워. 그쵸, 방어 잘 해놨죠. 아, 우리 팀 너무 좋아. 맨날 이랬으면 좋겠다. 그니까 이기는 애들이 특별히.
뭐야? 뭐야? 너 에메랄드 2개. 아, 철갑옷은 그대로다. 와, 뭐야. 아, 나 뇌 터질 것 같아. <laughs> 나 다시 머리 터질 것 같아. 나 다시 머리 터진다. 나 머리 터진다. 잠깐만. 갑바 있으니까 괜찮아요. 그리고 블럭만 사고. 아, 에메랄드 아까워. 근데 내가 떨어져 죽어서 쟤네도 못 먹었어. 개이득이에요. 떨어져 죽어야 돼. 쟤네도 못 먹으니까 내가 가질 수 없다면 너네도 가질 수 없어. 부들부들. 아, 근데 이거 시야가 너무 안 좋은데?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네? 그리고 지금 그린이 2명 살아있고, 아, 1명 죽네요, 방금. 그린 1명 살아있고, 옐로우. 뭐야? 왜 우리 팀인데 서로 방해해? 뭐야? 어디서 날아온 거지? 뭐야, 어디서 날아온 거야? 어디야? 얘네 이렇게 많다고 아이템이? 저기서 또 날아온다. 뭐야? 얘네 아이템이 이렇게 많아? 어떡해? 아이템이 왜 이렇게 많아? 이렇게 막 써도 될 만큼 많다고? 잠깐만. 뭔데 어디서 나오는 건데? 뭐야, 어디서 나오는 거야, 아이템? 쟤는 어떻게 나오는 거지? 잠깐만, 쟤는 너무 센데? 아, 쟤 초록색이 지금 그냥 마음 먹고 우리를 막 부수고 있구나. 와, 우리 막 때리네? 쟤네 초록색? 노란색만 죽이면 되거든요, 이제? 우리 같이 가자. 아, 얘 집 지키는 애구나. 아, 그럼 우리 팀 너무 방어적인데, 지금? 우리 팀 지금 방어적인데, 약간? 그린 한 명 남은 애가 약간 신경 쓰이거든요, 지금? 나 잠깐 갔다 올게. 그린 한 명 남은 애가 신경을 약간 거슬리게 해. 계속 찔끔찔끔 뭘 던져. 왜 우리 팀한테 그러는지 모르겠어. 쟤 옐로우다. 잠깐만, 옐로우 너무 잘하는데? 우리 팀도 나쁘지 않지만 옐로우 처음에 여기로 안 이은 게 대박이다, 진짜. 와, 옐로우 처음에 안 이은 이유가 있었구나.
진짜 못 때리겠다. 뺑 돌아서 가야 돼요, 옐로우 잡으려면. 일단 에메랄드 3개 확보했고요. 이걸로 뭘 사지? 투명 살까? 이걸로 투명 사서 갈까? 잠깐만, 이걸로 투명 사자. <laughs> 나 투명 사고 잠입하는 거 처음이거든요? 너무 무서워요. 사실 너무 무서워. 아, 투명 잠입 처음인데? 할 수 있을까? 잠깐만, 일단 폭탄 같은 거. 팔금. 그리고 근데 흑요석은 어떻게 깨요? 흑요석은 진짜, 아, TNT로 됐었나? 자, 일단은 금 먹고. 힘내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진짜 이겨보자, 우리 팀아. 제 그린 한 명도 진짜 대단하다. 혼자 잘 살아남네. TNT 사고, 그 다음에 활. <gasps> 활 진짜 세네. 활 하나쯤은 살 수 있지 않을까? 다이아 곡괭이가 있구나. 다이아 곡괭이는 어디서 얻어요? 뭐야? 잠깐만. 안 돼! 안 돼! 좋았어. 뭐야, 어디서 온 거야? 어디서 왔지? 근데 흑요석 안 깨지는데 TNT로? 뭐야? 나도 빨리 가야 돼. 다이아, 다이아. 근데 다이아 어디서 얻어요, 진짜로? 계속 업그레이드 하면 돼요? 이걸로? 잠깐만. 무슨 소리야? <gasps> 얘네 뭐야, 진짜? 잠깐만, 얘네 진짜 뭐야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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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진짜 뭐야? 와! 와, 잠깐만, 옐로우 너무 세. 와, 옐로우 너무 세. 잠깐만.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방어해야 돼. 일단 이거 넣어놔. 와, 이거 방어해야 돼. 와, <laughs> 너무 세잖아. 당황스러운데? 잠깐만. 블럭 사. 블럭으로 방어하자.
잠깐만, 잠깐만. 와, 진짜 정신혼미하다. 잠깐만, 도구. 일단 사, 일단 사. 급하니까. <laughs> 급하니까 일단 사고. 양털도 둘러, 아, 그것도 둘러야 되는데? 노랑팀 진짜 장난 아니다. 와, 쟤네 뭐야? 쟤네 통화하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쟤네 그냥 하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. 통화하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. 와, 너무 센데? 나 집에 혼자 남겨서 나 머리 터질 것 같아. 나 머리 터진다. <laughs> 나 머리 터진다. 잠깐만, 잠깐만, 나 머리 터질 것 같아요. 집중하면 머리 터지는데. 자, 일단 다 막았고. 아, 옐로우 떨어졌어, 방금. 머리 터질 것 같아요. 유리 안 터져요? 유리로 둘러야겠다. 고마워요. 유리로 일단 둘르고. 아, 머리 터져. 나 머리 터져. <laughs> 나 머리 터진다. 나 머리 터진다. 야, 우리 팀 한 명은 보고 있어야 되지 않겠니? 잠깐, 유리. 아, 유리 되게 비싸네. 우리 팀 한 명은 보고 있어야 되지 않겠니? 유리 산다. 자, 유리로 둘러주고. 아, 무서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얘들아, 죽지 마. 야, 옐로우 너무 잘하잖아. 쟤네 봐요. 쟤네 저기로 못 오게 저렇게 해놨어. 쟤네 약간 진짜 쟤네 통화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쟤네 약간 통화하고 있는 거 같은데? 그냥 해서 저렇게 잘 맞는다고 죽이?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일단 나도 최대한. 아! 아! 쟤네 진짜 뭐야? 쟤네 진짜 뭐야? 쟤네 아이템 막 쓰는데? 쟤네 약간 이상해요. <laughs> 쟤네 약간 이상해요. 아, 뭐야? 좋았어, 그린팀! 아직도 살아있네, 그린팀. <laughs> 잠깐만. 그린팀 엄청난데 아직도 살아있잖아. 힘내요. 감사합니다. 와, 근데 막판 너무 짜릿하다, 이거. 헉! 아이템 없다. 얘들아, 우리 이거 좀만 도와주면 안 되니?
이거 <laughs> 좀 도와주면 안 되니? 아이템이 없는데, 얘들아. 다 썼어! 너네 왜 아무것도. 못해, 못해. <laughs> 그래, 내가 지킨다. 지금 내가 지킨다. 너네 가서 부셔. 뭐야? 무슨 소리야? 아, 우리 팀이구나. 아, 깜짝아. 죽었니, 설마? 아니지? 아니, 초록팀은 왜 자꾸 우리한테 그래? 초록팀, 너네 우리한테 왜 그래? 한 명밖에 없는 초록팀아. <laughs> 한 명밖에 없대요. 일단 유리를 많이 둘렀고요. 노랑팀 올 것 같은데? 노랑팀 안 오나? 일단 이거 나 한번 갈까 진짜? 노랑팀에? 투명 포션 먹고? 투명 포션 다 먹고 한번 갈까? 근데 다이아 곡괭이가 없어 어차피. 초록색 진짜 뭐하는 애야? <laughs> 초록색 진짜 뭐하는 애지? 아, 다이아 곡괭이가 없어서. 아, 어떡하지? 다이아몬드가 부족해. <laughs> 여보. 어쩌지? 다이아몬드 가져와야겠다. 중요한 거 다 놓고. 몰라, 이거 몰라. 몰라, 몰라. 화살 득템 아싸, 이드. 진짜 잘한다, 그쵸? 얘들이 이것만 하나 봐. 다 업그라면 다이아몬드 돼요? 곡괭이를 한 번 더 사라고? 아, 다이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저기 옐로우가 먹었어. 우리는 그린 때문에 저기 먹지도 못하는데. 팀 그린 한번 죽여야 되는데. 진짜 밥 먹고 이것만 하는 것 같아. 이쪽으로 쌓고 저기 가자. 다이아 필요 없다고요? 아, 철하고 금으로 사는 거예요. 고마워요. 간다. 아, 내 거 또 뺏어 먹었어. 와. 너 정말 양심이 없구나. <laughs> 너 정말 양심이 없구나. 내가 얼마나 집 지키는데 돈을 많이 썼는데. 곡괭이? 아, 이거 계속 사면 되는구나. 고마워요. Yes. 간다. 나 너무 긴장돼요. 나 심장이 아파. 나 심장이 아픈데 어떡하면 좋죠, 여러분?
잠깐 투명 하나만 더 살까? 아니면 폭탄. 폭탄을 2개 더 사고. 진짜 발에 다 쏙 달렸어. <laughs> 폭탄 한 개 더 사고. 그 다음에 투명을 많이 먹어. 됐다. 여기에 모든 걸 건다. 나 너무 무서워. 잠깐, 블럭이 없네. 블럭을? 나 머리 터질 것 같아. 나 머리 터진다. 나 머리 터진다. <laughs> 나 머리 터진다. 잠깐만. 이거 어떻게 머리 터질 것 같아요. 잠깐만, 일단 저 가운데까진 가야 되는데. 그냥 이거 일단 한 개 먹을까? 이거 일단 한 개 먹고 아무도 모르게 가는 거야. 자, 아무도 모르게. 안 보이겠지? 갑옷 있어서 보이는 거 아니야, 이거? 이거 갑옷 있어서 보이는 거 아니죠? 갑옷 나밖에 못 보는 거 맞죠? 설마 갑옷 있다고 보이고 그러지 않겠지? 10초 남았다고 벌써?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뭐야. 갑옷 근데 남들은 안 보이던데? 남들이 입은 거는? 자, 옐로우한테 가자. 아, 가기 진짜 힘들게 해놨다, 얘네. 너무한 거 아니야? 너무한데? 아, 이거 죽을 것 같아. 이거 100% 죽는다. 아, 어쩌지? 어쩌지?